거야.
네.
자, 소인수분해가 뭐였지? 소인수분해. 소인수분해란 소수들의
약수?
곱으로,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내기.
아닌데?
예를 들어서 십이는 삼 곱하기 사 맞아, 그지?
네.
근데 소인수분해라고 안 그래. 왜? 사가 소수가 아니라서. 소수는 뭐야? 약수의 개수가?
하나인 수. 아닌가?
아, 정말 하나라고 생각해?
아, 아닌데? 잠시만.
그 약수가 하나인 놈은 일밖에 없는데?
아, 그럼 두 개?
그렇지, 두 개.
아,
세 개는 안 돼? 안 돼.
안 돼요.
하나도? 안 돼. 무조건 두 개.
두 개.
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쓰면 소인수분해야. 소수, 소수, 소수의 곱으로 나타냈으니까. 알겠지? 응. 그때의 소인수는 이하고 삼 이렇게 말하는 거야. 이때 소인수를 구하라 그러면 이하고 삼. 그러니까 우리가 백이라고 하는 거를 소인수분해를 해봐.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소수가 이잖아, 그지? 이로 나눠 떨어져. 오십이지, 몫이. 그 다음에 또 오십을 이로 나눠주면 몫이 또 이십오야. 그 다음에 그 다음 소수는 누가 있어? 이십오는 이로 안 나눠 떨어지니까.
오?
그렇지, 오. 그럼 오, 이십오네, 그죠?
네.
그러니까 따라서 백을 소수들의 곱, 즉 소인수분해를 했더니 이렇게 된 거야. 이걸 좀 간단히 나타내면 이의 제곱, 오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지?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때의 소인수를 구하라 그러면 요거 이랑 요거 오 얘네들을 말하는 거야. 이 번. 됐어?
아, 이해했어요.
어, 정말?
네.
응.